아니 얘가 왜 갈치자루 가냐? 아이씨.
여기 잘 올라온다 했더라. 잘 올라오더라고요. 오, 진짜
그러니까 아까 저기서 넘어졌는데 어떻게 저래 잘 타지 모르겠네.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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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고맙습니다. 약해, 약해, 약해. 올. 손 괜찮아요? 손. 핸들 확실하게 아픈데. 어, 핸들이 또 휘는데. 자, 아놀드. 윤그립도 실패하고, 아놀드 성공할 것인가? 아, 힘들겠다. 힘들겠다. 옆으로 간다. 우와. 어. <laughs> 양동마을 달팽이 이 차 시도. 우와. 실패! 실패! 넘어졌잖아. 아웃.
오, 성공! 이도 세팅하려면 한참 걸리잖아, 씨. 엠티씨 꺼야 되고.
시동 안 걸, 방전?
방전할 건데. 없는데? 방전되는 것 같은데. 조졌대.
어떻게 해요?
이거 완전 on 맞죠? On 되는 거 맞죠?
예. 완전 방전됐네.
완전 방전됐대. 아, 내가 키를 on 해놨었네. 조졌대.
아, 그 잠깐 새에 이렇게 다 방전이 된 거야?
그러니까. 안 나오는데. 야, 씨, 상우한테 점프 좀 가오라 그래야 되나? 배터리 방전! 플러스, 플러스, 마이너스. 자, 이 컬러인가, 이제. 바바리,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맞죠?
예. 네.
안 들어오나?
들어왔어요.
자,
이 상태에서.
자, 기아, 기아, 기아. 키, 아, 잠깐만. 기아가 뭐로 돼 있노?
안, 지금 일, 아니, 표시가 안 돼 있어요.
잠깐만.
잠깐만요. 표시가 안 돼 있어요. 움직여 봐야 돼.
잠깐만. 어, N. 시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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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동. 아이고, 살았다. <laughs> 아이고, 고맙습니다. 아이, 시급했대. 아, 제가 시동을 못 겁니다. 예. 오. 시동을 못 겁니다.
아, 지나서요, 지나서. 어쨌든 내려가세요. 됐어요, 됐어요.
아, 씨발, 핸들이 안 돌아가. 미치겠다, 진짜. 큰일 났네.
볼게요. 하나,
아, 아니, 핸들이 확 안 돌아가니까, 씨.
뒤로 후진하겠습니다.
됐어, 됐어. 됐어. 아, 앞으로 확 치우네. 아씨. 아니, 핸들이. 미치겠다, 진짜.
핸들이 이렇게 들어가면 다 안 돼. 항상 쉬운 거 아무것도 쉬운 것도 없어.
어, 어, 씨. 장난 아니네, 진짜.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됐습니다. 됐습니다.
야, 씨발, 미치겠다. 어떻게 내려가지?
뒤로 당기겠습니다.
일로, 일로 가시죠.
자, 자, 됐습니다.
밑으로.
아니, 한참 더 내려가야 되는데, 이거.
예, 일에서 왼쪽으로.
아니, 이게 핸들이 이게 안 되니까, 지금.
아, 천천히 가시죠.
불편하지?
형님, 앞에 가실래요?
어?
앞에.
앞으로 오시는 게 나을 것
아, 씨발.
예, 앞으로 가시면.
같은데요. 예.
지금 몸이 이렇게 돼, 지금 핸들 때문에.
만약에 넘어지고 하면 도와드릴 수 있으니까.
야, 이 씨발, 큰일이네, 이거.
하나, 둘.
야, 이 씨발. 큰일 났네.
괜찮아, 선생님?
아유,
햄, 날렵하게 착지하더라. 탁탁 하면서 <laughs> 체조 선수 착지하는 줄 알아.
아, 잠깐만.
핫식스. 핫식스.
예, 좋습니다.
아, 그 양동말은 처음에 시작하자마자 바로 와야 되는데. 그죠?
그러게 말해요.
예, 그 괜히 돌아와가지고.
맨날 힘 다 빼고.
괜히 돌아와가지고 말이지. 태연 형님이 참 마음 아프게.
아마 승은이랑 달팽이가 그 길 성공하는 바람에 Tanghaem이 좀 뭔가 좀 실망했을 거야. <laughs>
아, 이 단어를 괜히 가르쳐줬어.
괜히 이 단을 가르쳐줘서 방심했지.
그래.
형님, 저 일 단으로 올라갔습니다.
진짜가.
예.
야, 네가 진정한 승자네.
오토바이가 좋아서 그래.
이 단이 더 어렵던데 저는.
오토바이 칠톤이
네 두 번째 이 단이 일 단이었어?
두 번째 일 단이요. 예.
아, 성공할 때 그때 일 단이었구나.
올라갔을 때. 예. 일 단이. 이 단이.
케이티엠 타야 된다니까.
오토바이는 케이티엠이야. 어? 상우다!
옷이 너무 깨끗한 거 아닙니까?
아, 니와.
요새 누가 오토바이 이래 타노? 어? 촌스럽게.
공도 타고 오셨는데.
어디겠니?
어서 오십시오.
야, 부처도 와 그렇게 타나?
야?
아유, 깨끗하다.
아이씨. 우리 봐라.
못 빠지겠다.
아, 같이 못 놀지겠지? 그래서 대프다, 너.
그 사진 있잖아. 그 어떻게 짜고 두고 다니는 거.
아.
발목 높이 왜 차 그냥 오토바이 옆으로 같이 누웠다니까.
아.
저도 그런 게 있거든요.
아, 작년 작년에 작년 엠삼 때?
<laughs> 요만한 요 요만한 깊이야. 아들한테 시끄 야, 저 잘 잡아지 조심해라 그랬고 내가 제일 그대로 잡아주고 <laughs> 같이 잡으면 오토바이하고. 막 대가리 잠기가 막 물 막 들어오고. <laughs>
니 코미디를 했네.
야, 대가리가 바뀌었다니까. 그 얕은 물에 그냥 그대로 넘어가서 오토바이 같이. 하여간 막 다 들어오고 막 그냥 그거 고인물 물 전혀 더러운 물이 그냥.
들어가십시오.
어우. 와.